아까 주차하고 다시 나올 때 나도 운전 안 하잖아. 어? 야, 러닝 얼마나 이거 세빈이 거죠? 중앙동 한복판에서 이렇게 <laughs> 피 묻히고 서 있는 남자. 좀 찍어주고 싶어요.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어요.
컷, 다시 가겠습니다.
태수가 놀러 왔어요. 많이 아파 보이세요.
제가 제육으로
제육 브이로그. 좋아요. 티라미수 케이크 한번 해줘.
티라미수 케이크. <laughs> 이상한 걸 시켜야 자꾸.
저희 2회차 촬영 로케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옥상씬이고요.
저희 영화의 빌런이시고요.
이 얼굴이 빌런입니다.
태수입니다. 철로 라이팅!
저 이제 들어갑니다.
제가 연습 블로킹한 거에 한 3,500배 정도 나이스한 거로 뽑아드리겠습니다.
아, 끝났다, 끝났다.
맨날 아프시네요.
자다 와가지고. 현재 온도 33도입니다. 뜨거운 열기를 이겨내는 스태프들의 열정, 배우들의 열정.
요거만 두 개를 이번 리허설 때 두 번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so hot한 상황입니다.
지금 어떤 장면을 촬영하고 계신가요?
저 지금 이제 죽기 일보 직전. 만 착하게 살 걸 하면 후회하고 있는 신입니다.
큐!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큐!
야, 피 먹고 싶어서 그래? 야, 그럼 다른 새끼 거 먹어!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네, 컷입니다.
나 선배님 수지 flirting 아닌가? 네.
그거 아니? 절대 아닐 것 같아. 어! 나 너무 무서워.
여기 아래로 피 흐를 것 같으면 딱.
와, 잘 어울린다.
진짜 이게? 저는 태수를 물었어요.
아까 그거 마스터 딴 게 그냥 끝인가?
뱀파이어 같아? 근데 진짜 누가 봐도 뱀파이어 같다.
여기가 기사식당인데 제육이 제육이요?
제가
아, 제육이래. 닭강정, 여기 제육도 있어가지고 헷갈려. 닭강정이 정말 환장합니다.
우리 주연 배우 조세빈 양의 댄스 파티가 있겠습니다.
뭐 쳐드려요?
가장 자신 있는 춤.
에? 그게 뭐예요?
나 조세빈이다.
부럽잖아요.
조명 셋. 이번에 우리 연기전공 수석 선배님인 조세빈 양의 독백쇼가 있겠습니다.
준비하실게요. 레디?
액션. <laughs> 정신줄을 놔버리고만 조세빈 씨입니다.
때문에 이쪽에 한번 해주세요. 근데 요거
그거 테이프 떼고 테이프를 붙여놨는데 어떻게 떨어진 거야?
빨리 해요, 일단. 진짜 대박이야 이거.
야, 너희 씻고 와라. 나 편의점 갔을 때.
아닙니다. 안 쓸 것 같아요.
짜잔. 저는 예진이고요.
근데 제가 막상 카메라 앞에서 얼음이 되고 일생을 카메라 뒤에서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 멘트 좀 좋은데요? 멋있는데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계산 좀 해주시겠어요?
아, 이렇게 5개 조연출님이 사주시는 거라면서요?
아, 그 소문이 또 어떻게 그렇게.
맛있게 잘 마시겠습니다.
예.
저는 예진이고 편의점 알바를 하러 왔는데요.
언니 이거 어디 있어요?
편의점 알바 브이로그 아니고요. 촬영 현장 비하인드입니다.
여기는 촬영 현장.
그 전에 액팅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대사 언제부터 치기 시작하는 거야?
살아왔다면서 저런 거 뭐하러 챙겨?
또 사면 좋아할 거면서.
잠깐 온대, 잠깐.
근데 개길씨 뭐야?
내일 봐.
오늘은 제가 총 쏘는 날
4회차입니다.
마지막 차. 개새끼.
서든어택 시점이요?
뚠뚠뚠뚠뚠뚠.
멋있는 거 아시네요?
네.
혼자.
뚠뚠뚠뚠.
아 근데 이거 화가 생각보다
굿바이다! 많이 더우시죠?
안 더워요.
해가 이렇게 쨍쨍한데.
그늘에 있어서 괜찮습니다. 길거리 씬이라니. 그래도 오늘은 사람이랑 차 없어서 다행이다. 맞죠?
저 주시겠어요?
다행이다.
다시는 이런 걸 쓰지 않겠습니다.
유진아.
아, 이거 제가 이렇게 손에 쥐고 있어요.
아니요.
아.
어떡해.
끝났다. 오케이, 쿠키 영상까지 확보 완료.
끝났다. 으아.
나 다 찍었어.